Subscribe me.
곤충 스컹크는 누구? 박사님!
박사님!
누나, 박사님이 우리가 이렇게 작아진 걸 아시는 거야?
그러게, 이젠 우리 살았어. 이제 저 풍선만 보고 가면 되는 거야. <laughs> 응, 루나. 어서 가자, 뽀롱아.
가만. 아이고, 꼬린내야. 어구, 지독하다. 아우, 누나 방귀 냄새 아니야.
뭐라고? 난 아니야. 지독하긴 하다. 그치만 난 아니라고.
<laughs> 나야, 나. 누구야, 넌?
곤충 상식 여기서 잠깐.
나? 난 광대 노린재. 개구리나 사마귀가 나타나면 우리 노린재들은 노린내를 뿜어.
왜?
개구리랑 사마귀가 자꾸만 잡아먹으려고 하니까. <laughs> 그치만 이 배에서 냄새를 뿜기만 하면 견디지 못하고 도망가 버려. <laughs> 그래? 오, 정말 견디기 힘들다. 그래? <laughs> 그러니까 난 말이야, 바로 곤충계 스컹크라고. 그치만 몸에서 나는 냄새를 통해서 수컷이랑 암컷이 만나 짝짓기도 한다고. 우리 암컷은 식물의 잎에 예쁜 알을 낳아. 봐, 내 노란 알들. 정말 예쁘지?
그러네.
일주일만 지나면 알에서 아주 작은 애벌레가 깨어나. 애벌레는 허물을 벗으며 자라서 어른 노린재가 되는 거지. 우린 말이야, 숲이나 들판의 수풀에서 식물의 즙을 빨아먹고 살아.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 북쪽 비단 노린재, 배추, 양배추, 무즙을 빨아먹고 사는데 농부들이 아주 싫어해. 그리고 홍줄 노린재, 당귀나 인삼 등의 꽃과 열매를 빨아먹고 사니까 <laughs> 역시나 농부 아저씨들이 엄청 싫어한다고. 또 안락수염 노린재, 배홍무늬 침 노린재 등 약 500여 종의 친구들이 있어. 뭐야? 알았어. 그럼 난 이만 간다. 오, 안녕.
뽀롱아, 아, 정말 지독하다.
아, 누나, 어서 저쪽으로 피하자.
응? 계속 쫓아오는 것 같아.
안 되겠어. 친구들, 노린재가 뿜는 냄새를 피할 수 있도록 도와줘. 냄새가 나는 곳을 향해 비눗방울을 쏘아서 냄새를 가둬줘.
잘했어. 잘했어.
냄새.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냄새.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잡았다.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잡았다. 잘했어.
냄새, 냄새.
야호! 야, 이제야 좀 살 것 같다. 그치?
응. 가만. 아까 광대 노린재 말이야. 뭐 때문에 노린내를 뿜는다고 했지?
으이그, 개구리나 사마귀 같은 천적을 피하기 위해서라고 했잖아.
그럼 천적이 나타났다는 말 아니야?
그러네. 으아! 뽀롱아, 뒤를 봐!
와, 뽀롱이 살려!
뽀롱아!
엄마, 박사님!
박사님! 박사님!